시작할까? 오늘의 요리는 막창튀김입니다. 오늘의 요리는 막창튀김이에요. 이게 중국 객잔? 중화 객잔? 이런 옛날에 뭐 되게 유행할 때, 그리고 지금도 남아있죠. 연남동에 뭐 하하나 송가나 뭐 이런 식당들, 그런 데서 판매하던 것 중에 메뉴 중에 하나인데 샤오 대창이라 그래요. 그런데 이게 돼지 막창입니다. 이거는 지금 날것은 아니고 돼지 막창을 가지고 한번 삶아 놓은 걸 판매를 해요. 순대 재료 부속물 판매하는 곳에서, 그곳에서 가지고 와서 다시 한번 가열을 해갖고 좀 더 부드럽게 만들어서 대파를 꽂아서 튀겨 먹는 요리예요. 엄청 맛있어요. 이거 고량주 안주로 기가 막힙니다. 그리고 요즘에는 뭐 거의 파는 데가 없어요. 그래서 먹고 싶어도 좀처럼 찾아서 사 먹기는 힘들고 이제 내가 만들어 먹어야죠. 그래서 지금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일단은 부드럽게 하기 위함과 그리고 또 막창 특유의 그 비린내, 잡내 그거를 잡기 위해서 한번 삶아 놓은 거예요. 이거 삶을 때 어떻게 삶냐면 간단하게 생강 넣고, 그리고 이 대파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집어넣을 거예요. 이 길이 보면은 이 정도 딱 나오거든요. 그러면 이 부분은 우리 육수 낼 때 쓴다 그랬잖아요. 파란 부분은 다 떼놓고 이렇게 잘라서 여기다가 따로 놓고, 여기다 이제 물, 간장, 미원, 설탕, 술 그것까지 해서 넣고 물을 끓이다가 한번 삶아 놓은 걸 가지고 넣어서 삶아주면 돼요. 여기다 또 뭐 향신료 넣고 싶으면 뭐 팔각이나 뭐 통후추, 뭐 월계수잎 이런 거, 향 막을 수 있는 것들 뭐 이것저것 다 넣어도 돼요. 뭐 산초도 넣어도 되고, 좀 매콤하게 하고 싶으면 매운 고추, 베트남 고추 같은 거 그런 거 넣어서 한 30분 정도 더 삶아주면 부드럽게 됩니다. 이제 그리고 그 다음 여기다가 넣을 대파를 준비할게요. 여기 이렇게 길이가 딱 얼추 비슷해요. 대파는 조금 가늘면 더 좋고 두꺼워도 뭐 막창에 들어갈 수 있기만 하면 돼요. 그래서 지금 한번 넣어볼게요. 이게 집어넣을 때 조심해야 되는 게 잘못하면 옆으로 삐져나와서 구멍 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조심히 돌려가면서, 그리고 조금 가늘은 걸 해야 되는 게 늘어날 수 있는 게 이게 한계가 있으니까 이 막창이 이렇게 해서 꽂아주면 돼요.
그리고 여기 많이 나온 부분은 이거 좀 잘라줘. 이렇게. 일단 다 꽂아줄게요. 만들면서는 좀 냄새가 좀 나긴 하는데 이따 먹을 때는 엄청나게 고소할 거예요. 기대가 많이 됩니다. 오랜만에 먹는 거라. 대파가 양 끝으로 삐져 나와 있어야 돼요. 그래갖고 이렇게 튀겨져야 그 끝에까지도 다 먹을 수가 있어요. 자, 나머지도 다 꽂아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 꽂아놨어요. 이제 여기다가 계란 흰자를 바를 거예요. 발라갖고 좀 말려줘야 돼요. 겉에 표면을. 이렇게 말려주면 겉에가 건조해지면서 이따 튀길 때 되게 바삭하고 고소해져요. 계란 흰자를 발라줄게요. 이렇게. 이 막창을 밑간을 넣어서 삶았기 때문에 항상 제가 뭐 그 양하거나 이제 밑간할 때 보면은 먹기 좋을 정도의 간을 넣는다고 하잖아요. 그것도 이미 다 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이 흰자만 이렇게 잘 발라줘서 말리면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골고루 다 발라주세요. 이게 안 발라고 덜 마르면은 이따 튀길 때 이쁘게 안 나와요. 그래서 지금 잘 발라줘야 돼요. 자, 이대로 펴서 말려 놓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마르는 동안 이거 찍어 먹을 소스를 만들게요. 여기다가 우리 흔히 알고 있는 춘장하고 이거를 뭐라고 하냐면 라후장이라 그래요. 호랑이 피부처럼 이제 얼룩이 있다 그래갖고 라후장이라고 하는데, 여기다가 이제 설탕, 미원 약간, 물, 참기름 넣고 이렇게 풀어주세요. 다 풀고 여기다가 다진 마늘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섞어주면 완성입니다. 이제 이것을 아까 말려놓은 대창을 튀겨서 같이 한번 먹어보도록 하시죠. 요리하러 가시죠. 자, 이제 기름을 먼저 달궈놨어요. 여기다가 아까 말려놨던 막창 이게 이렇게 튀기면서 파가 색깔이 시꺼멓게 올라올 정도로 튀겨주면 이 안에서 이제 막창 안에서 파가 익으면서 그 파향이 이 막창이랑 엄청나게 잘 어울립니다. 잘 튀겨줘야 돼요. 센 불에서 빨리 튀기는 게 아니고 뭐 적당한 온도로 오래 튀겨주면 돼요. 이거 튀기기 전에 잘 말려줘야 돼요. 그래야지 향이 좋아요. 원래 이 두꺼운 부분을 좀 잘라내고 요 부분으로 먹는 거예요. 근데 파 색깔이 거의 다 왔어요. 갈색에서 이제 검은색으로 넘어가기 시작했어요. 완성. 이제 빨리 가서 잘라서 먹읍시다. 막창튀김.
근데 이게 비주얼적으로 그 우리 부산 어묵 이렇게 안에 뚫려 있는 애 이렇게 옛날에 어묵 국물 이렇게 빨대로 마셨잖아.
그치. 그치. 이거는 그냥 일자로 잘라버렸고 얘는 어슷하게 잘라갖고 이거 라후장 찍어서 맥주 고량주 다 잘 어울려요.
응, 응.
사실 이거 할 때 고량주랑 먹으려고 했는데 이건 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